도장에 초등학생 때부터 시작해 고등학교까지 다니는 친구들이 여섯 명 정도 있습니다. 남자 네 명, 여자 두 명. 아, 요거는 내가 질문을 안 봐도 쫙 알겠다, 뒤에. 얘들이 썸 타구나. 자, 느낌이 딱 와, 벌써. 어릴 때부터 싹 올라가면 이게 썸 타는 거야, 이제. 보자, 한번 읽어볼게요. 그중 남학생 하나가 여학생과 사귀다. 그 봐. <laughs> 그지? 딱 나오잖아. 그러니까 첫 대목에서 얘가 딱 눈빛만 봐도 말투만 봐도 느낌에 요걸 촉이라 그래. 이런 촉이 있어야 돼. 이 촉, 교육자들은 이런 촉이 있어야 돼. 지도자들이, 성공하는 지도자들이 이런 촉이 죽여줍니다. 진짜로. 그중 남학생 하나가 여학생과 사귀다가 헤어졌는데 다른 여학생과 다시 교제를 시작했는데, 야, 멋지다. 그죠? 두 여학생 모두 저희 도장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학생 둘은 사이가 안 좋고 한 학생은 우리 그 집에서 우리 여학생은 무리해서 겉돌게 되었는데 이 인 일 조로 운동할 때 특히 여학생 붙으면 기싸움을 하는 것은 운동 부위에 운동 분위기에 영향을 줄 것 같아 걱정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골치 아픕니다. 가장 골치 아픈 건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남자 사범님 있어요? 다행이에요. 그 남자 사범님하고 눈 맞아가지고 둘이 나가버리면 그 체육관 망해요. <laughs> 애들은 걔가 떨어지면 다행인데. 그죠? 그죠? 굉장히 타격이 있습니다. 아니, 여자 남자 사랑하는데 어떻게 좋아하는데. 그쵸? 이거는요, 하나님도 신도 할 수가 없어요. 나도 방법이 없어. 내 주위에 직원들도 그런 직원들이 많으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이런 걸 인성교육 시간에 얘기를 하면 됩니다. 얘들아, 내가 옛날에 학교를 다닐 때 어떤 친구랑 너네들 이제 지금 한참 여자는 남자를 좋아하고 남자는 여자를 좋아할 때다. 왜냐? 여자는 여성 호르몬이 나오면서 지켜줄 수 있는 남성 호르몬이 나오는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고, 남자는 남성 호르몬이 나오면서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여자가 필요할 때다. 그게 남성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이고 여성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이지. 그래서 남자 여자가 만나서 남자는 그 여자를 옛날부터 지키려고 지키려고 우리가 수렵 채집을 하거나 혹은 정말 동물을 잡아가지고 짐승을 잡아가지고 결과론적으로 가져오면, 여자는 어떻게 해요? 아기를 키우면서 그걸 요리를 해서 아이와 말도 안 되는 대화를 계속 하잖아. 그죠? 그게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인데, 그래서 남자 여자가 좋아해. 그래서 여자는 어떤 남자를 좋아했냐? 옛날에는 짐승 달 때를 잡고 <laughs> 막 힘 좋은 남자를 좋아했어요.
그 유전학적으로 어쩔 수, 아니 저기 <clears throat> 진화론적으로 어쩔 수 없어. 그래 우리 내 씨앗이 좋은 씨앗이 나오거든. 그래서 좋은 남자를 선택해. 또 좋은 여자는 어떤 여자냐? 그렇게 때려서 잡아서 오면 아이한테나 남자한테 타상하고 다소곳하고 이런 사람을 좋아해. 또 반대로. 그래야 자기가 보호를 받을 수가 있거든. 자, 근데 바뀌어야 될 수도 있어. 바꿔야 될 수, 확실히 바뀌면 좋아. 요새는 바뀌어지잖아. 여자가 돈을 많이 벌거나 저 외부에서 돈을 벌면 남자가 집에서 가정살림을 하는 경우도 있지. 이렇게 바뀌어서 또 서로서로 잘 맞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돼. 그런데 이게 진화론적으로 뭐 문제는 뭐냐면 좋아하는데, 요 얘기가 중요해요. 좋아하는데 어느 날 이 아이를 좋아하다가 A라는 아이를 좋아하다가 어떤 이 아이가 여자였어, 남자였어도 상관없어. 거꾸로 얘기해도 좋아요. 그리고 좋아하다가 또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나서 얘를 좋아해. 그럼 너네들 한번 생각해보자. 그럼 얘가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 나쁜 사람이니? 아니요, 그럴 거야. 그럼 얘가 나랑 같이 만나줬으니까 이때까지 고마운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그렇지. 고마운 사람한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더 잘해줘야지. 그리고 얘한테는 고마워해야 하고, 얘는 얘가 얘를 만나더라도 만날 자유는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이때까지 만난 거 즐거웠잖아. 만난 거에 대해서 고마워야 될까 안 고마워야 될까? 고마워야 되지. 이게 인간이야, 얘들아. 근데 그거 고마운 걸 모르면 그건 짐승 새끼야. 너네가 여기 태권도를 다니다가 여기 줄넘기를 다니다가 다른 교육관이 좋아서 갔다. 그러면 그 나쁜 놈! 이래 내가? 절대 그렇지 않다. 또 너네가 다른 곳에 더 성장해서 더 좋은 곳에 가면 잘 가서 잘 성장하길 바라는 게 그게 지도자의 마음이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그런 마음을 배워라. 지금 태권도 시간에는 바로 그게 태권도다. 주먹과 발을 제대로 쓰는 도, 길도, 길이다. 그거는 어디서 나냐? 머리로 생각하지만 마음에서 나온다. 이게 바로 태권도다. 이게 바로 줄넘기 교육이다. 신체 교육이 아니라 신체 교육을 통해서 건강을 찾으면서 마음 건강을 찾는 거다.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신체 교육과 무슨 교육? 신체와 무슨 교육이에요? 마음 교육을 함께하는 자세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지속적으로 해주면 좋아요. 아셨죠? 이해가죠? 그래서 이걸 인생교육에 넣는 거야, 계속. 인생교육이 별게 없어요. 사람이 살아가는 문양이잖아. 그 문양을 다, 그게 인문학이잖아. 사람이 살아가는 문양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강사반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많이 배우셔야 돼요. 많이 많이. 이거는 어디에서도 얘기 안 해주는 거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셔요. 자, 여기까지입니다.